자, 이번 시간에 2024년 공인노무사 이제 행정쟁송법 기출해설을 해드릴 텐데, 저는 이제 한림법학원에서 행정쟁송법 전임하고 있는 문일 변호사입니다. 올해 이제 시험이 끝나고 나니까 이제 정말로 역대급으로 어려웠다, 이런 이제 평들이 나오고 많은 분들이 이제 톡을 주셨는데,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선생님이 만들어준 창작 사례, 선생님만 전달해 주신 최신 전합체 이런 판례들이 1-1문에 등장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요런 이제 톡들을 많이 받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매년 삼성전자의 이제 공인노무사 양성과정에 들어가서 이 행정쟁송법을 이제 가르친 지가 벌써 한 6년 됐는데, 삼성전자는 시스템 자체가 일단 각자 원하는 선생님의 인강을 들으면서 저는 이제 10회 정도의 모의고사를 출제해주고 그거에 대한 첨삭, 그리고 이제 질의응답 요런 걸 이제 해결해 드리는데, 일단 여러분들 행정쟁송법을 배우실 때 내용 자체는 틀리지 않게 배우셔야 됩니다. 삼성전자에 가서 질문을 받다 보면 내용 자체를 잘못 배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건 이렇게 해서 틀리는 겁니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너무 이제 좀 아쉬운 마음이 많이 들었는데, 이번 시험과 관련해서도 정말로 정확한 지식을 배우셔야 여러분들 시험장에서 이것들을 유기적으로 연결해서 그 답안을 제출하실 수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서설은 간단히 이렇게 끝내고, 일단 여러분들 시험 해설 궁금하신 거 먼저 이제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이제 1-1문, 1문에 다시 또 1문인데, 여기 등장하는 논점에 대한 사례집 페이지는 생략하겠습니다. 너무 이제 지저분해지니까. 그럼 1문에 1은 여러분들 우리가 언제 다뤘던 거냐면 3기 5의 보충설문 3번에 여러분들한테 근로자의 육아휴직급여, 이건 대법원 전합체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누누이 강조해서 여러분들 이거를 당사자 소송이냐 항고소송이냐 소변경, 이 논점으로 일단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렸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또 3기 6회 1-3번에 부가가치세 소변경, 민사소송과 행정소송 간의 변경, 이게 가능하냐, 요 두 개의 논점을 요 1문에서 이제 조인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올해 시험의 유형이 기존보다 이제 바뀌게 된 게, 많이 바뀐 게 뭐냐면, 기존에는 일단 하나의 문제에서 논점 하나를 물어보는데, 올해 시험은 하나의 문제 안에서 논점 두 개를 이렇게 변형하는, 합치는 요런 유형의 문제가 출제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당히 처음에 설문을 읽으셨을 때 당혹스러우셨던 것 같아요. 그래도 차분하게 전달해드렸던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끌어내서 쓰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서 그래도 제 마음속으로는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우리 부가가치세 요 소변경할 때 여러분들 제가 서울중앙지방법원, 자, 서울중앙지방법원을 콕 찍어서 물어보게 되면 행정소송과 민사소송 간의 소변경 부정해야 된다. 서울에는 서울행정법원, 중앙지방법원이 있기 때문에 소변경 자체가 이루어질 수가 없다. 전속관할, 행정사건은 행정법원의 전속관할이기 때문에 요거 이제 강조해서 물어봤고, 공무원이 아닌 근로자 육아휴직급여는 신청하고 지청장이 인정처분을 해줘야 그때 비로소 발생하는 거예요. 그럼 신청했는데 지급 거부가 나온 거예요. 그럼 이 거부는 진짜 처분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얘한테는 급여 청구권이 발생하지 않은 모습이에요. 근데 곧바로 서울중앙지방법원에 그것도 민사소송을 제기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한 답안은 어떻게 흘러가는 거냐. 일단 지청장의 거부가 처분이냐, 요걸 먼저 설명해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건 처분이니까 항고소송을 가야 되는데 민사소송으로 잘못 제기했을 때 어떻게 이걸 처리해야 되느냐 법원의 판단을 물어봤기 때문에, 그럼 요거에 대한 대답은 A의 지급 거부가 처분에 해당하는지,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있는 내용 전부 저 보충자료에서 답안으로 다 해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럼 거부 처분 맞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시험으로 물어볼 때는 밑에 참고조문을 줬는데 고용보험법 70조 2항 신청규정이 있다라는 게 아예 설문에서 줬으니까 신청규정 있다. 그럼 법규상 신청권이 있고 거부는 처분이다. 그럼 얘는 아직 급여 청구권이 없다. 그럼 항고소송으로 가야 되는데 민사소송으로 제기했을 때 어떻게 이 법원에서 소변경이 가능하냐. 그럼 여기 문제점이나 요 앞쯤에 행정사건은 행정법원의 전속관할이다. 요거 간략히 쓰셔도 되고, 요 안에 행정 전속관할 위반이다 이런 논의가 있으니까 바로 민사소송 간의 소변경이 가능하냐, 학설, 판례 쓰시고 부정해야 됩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은 행정법원의 관할권을 동시에 갖고 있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강조했던 거예요. 그럼 여기서 부정하게 되면 결국 그 행정법원의 관할권이 없기 때문에 명백하게 소각하 사유가 없다면 관할법원에 이송해라. 그거 이제 여러분들한테 해드렸던 모범답안 그대로 여기다 채우시게 되면 1-1문에 정말로 좋은 점수를 받아서 아마 이번 시험에 가장 변별력이 점수 차이를 벌릴 수 있는 게 1-1문으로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육아휴직 급여 청구권 대법원 전합체 사건 자체를 배우지 않은 학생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저랑 같이 수업 들으신 분들은 요걸로 일단은 굉장히 큰 방어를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2문은 자, 이것도 바로 3기 5회 보충설문 2번으로 이제 사례로 만들어서 모범 답안까지 다 해드렸던 겁니다. 그러니까 1문이 그 3기 5의 보충설문 2번, 3번이 그대로 연속해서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자, 공무원에 우리가 사례로 해드린 건 지방소방공무원. 근데 소방자만 빠진 거랑 똑같죠. 지방공무원이 시간의 근무수당, 그럼 아예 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소송에서는 항고소송을 제기한 게 아니라 광역시를 상대로 당사자 소송을 제기했다. 근데 소청심사를 거치지 않았다라고 각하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그럼 필요적 심판전치주의가 항고소송에 적용되는 거냐, 당사자 소송에 적용되는 거냐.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여러분들한테 해드렸던 그 모범답안 그대로 이제 쓰시면 됩니다. 항고소송과 당사자 소송의 구별, 구별 기준 우리 열심히 했고요. 그리고 행정소송 규칙, 제가 분명히 법전에 들어간다고 해서 우린 1기 때부터 행정소송 규칙에 관련된 내용들을 전부 연습했습니다. 근데 이제 시험 한 3일 전에 서점에 이제 현암사에서 출판된 시험용 법전이 2024년도가 먼저 나왔는데 시험보다 한 2, 3일 전에 거기에 행정소송 규칙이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럴 수가 없는데, 이상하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진짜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받은 법전에는 행정소송 규칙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연습하신 분들 요거 빠뜨리지 않고 쓰시게 되면 이 1-2문에서도 굉장히 좋은 점수를 받으시게 되실 거예요. 그럼 이것도 우리 다 연습했으니까 그대로 갖고 가서 이거 당사자 소송이다. 그럼 이제 여기서 하나 논점을 이제 추가한 게 출제자 입장에서는 당사자 소송에 심판전치주의가 적용되는 거냐. 요게 이제 순간적으로 여러분들이 당사자 소송에 심판전치주의가 적용되는 건가? 그럼 44조 보시면 되죠. 그럼 44조의 심판전치주의, 당사자 소송의 대상은 처분이 아니기 때문에 처분을 대상으로 하는 집행정지라든지 심판전치주의는 적용되지 않는다. 그럼 요거는 사실 요거를 물어보면서 당사자 소송의 심판전치주의가 적용되지 않는지 요거를 이제 하나 곁다리로 물어봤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지방 공무원의 시간의 근무수당, 요것도 여러분들이 이게 이제 메인 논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연습하셨기 때문에 잘 쓰셨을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정말 이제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법조문 보시고 체크하시고 답안을 써내렸으면 아주 좋은 답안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1문에 2문 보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우리 3기 3회 그 시험 보신 거에서 2문을 보셨습니다. 재량행위 일부 취소 판결이 가능하냐. 이거 제가 분명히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일부 취소 판결도 훈련시켜드렸고 일부 취소 재결도 훈련시켜드렸는데, 일부 취소 판결이 그래도 견해 대립이 등장하니까 요거를 이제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속행위도 연습해봤고 하나의 위반 사실에 대한 재량행위도 연습해봤고 여러 개의 위반행위에 대한 재량행위도 연습해봤기 때문에 이건 정말 다들 잘 쓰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변경의 의미 쓰시고 소극적 일부 취소다. 그럼 일부 취소가 인정되긴 하는데 아무 때나 인정되냐? 그렇진 않다. 그러니까 추가 징수 처분의 법적 성질이 뭐냐? 기속행위인지 재량행위인지 구별해주고 사안의 경우에 시행규칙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 100분의 100 이건 금액이기 때문에 이것만 봐서는 이게 기속인지 재량인지 모릅니다. 왜 그러냐면 1억 원 부과할 수 있다. 자, 법에 이렇게 돼 있어요. 1억 원 부과할 수 있다. 그럼 금액의 선택권은 없지만 부과할지 말지에 대해서 재량이 인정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 1억이 과징금이라면 당연히 이거는 재량행위에 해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법조문에 뭐라고 돼 있어요? 100분의 100을 징수하는데 추가 징수 처분은 생계가 어려운 경우에는 면제할 수 있다. 일어났으니까 징수 처분 해도 되고 면제는 안 해도 되고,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재량행위죠. 그럼 이제 재량행위에 일부 취소 판결이 허용되느냐, 이것도 여러분들 다른 선생님들 그 답안 제가 스크린하기 때문에 이제 다 봅니다. 우리 답안만큼 풍부한 답안이 없어요. 요거 이제 잘 쓰시고 난 다음에 결국 이 재량행위는 여러 개의 위반행위에 대해서 하나가 나간 게 아니라 8개월간 부정수급했다. 하나의 위반 사실에 대해서 하나의 처분이 나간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일부 취소 판결할 수 없다. 요렇게 이제 해결하시게 되면 충분히 연습하신 답안을 많이 여러분들 뽐내서 쓰셨다라고 믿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번 시험에 저도 너무 아쉬웠던 게 그렇게 많은 사례를 창작하고 판례 검색해서 문제 만들고 전달해 드렸는데, 아, 이것까지 내가 미처 노력을 못했구나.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문제를 만들어서 훈련시킨 적이 없기 때문에 요 이문은 저도 굉장히 이제 사실 아쉬운 마음이 있어서 요 이문을 보면서 저도 아, 시험은 시험이구나. 그럼 내년에는 더 열심히 해서 심판 쪽도 많은 사례를 좀 창작해 봐야 되겠다. 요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 이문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이제 법전을 이용해서 일단 기본적인 지식을 좀 많이 활용해서 답안을 이제 작성하고 나오신 것 같은데, 일단 중앙노동위원회가 대개 지노위의 처분에 대해서 재심 판정, 그걸 우리는 주로 다뤘는데, 직접 이행강제금 부과 처분을 했을 때 이걸 가지고 심판을 간다. 그럼 심판기관 관할, 그리고 피청구인 적격. 그럼 일단 여기서 중앙노동위원회, 이건 재결주의에서 여러분들 늘상 쓰시던 거니까 고용노동부 장관 소속의 합의제 행정청이다. 중앙노동위원회의 법적 성격, 요거를 이제 앞에다가 써주시고, 행정심판의 관할, 그럼 여기서 응용을 좀 하시면 우리 재판 관할은 많이 써보시잖아요. 그럼 심판의 관할도 거기서 재판권의 심판권, 각 심판위원회 간의 사건별로 심판권의 분배다. 요 정도만 바꿔서 이제 관할의 의의 정도 쓰시고, 6조 2항 1호를 보게 되면 이런 장관 소속하의 합의제행정청, 이게 바로 6조 2항 1호에 해당하기 때문에 관할행정심판위원회는 중앙심판위원회다. 그럼 피청구인 적격은 누구냐? 그러면 심판법 피청구인 적격 요거 이제 쓰시고, 우리 늘상 연습했던 피고 적격 그 구조에 맞춰서 피청구인 적격 쓰시고, 피청구인의 의, 행정청의 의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노동위원회법 제27조는 소송에서만 위원장을 피고로 한다. 예외 규정을 두고 있다. 근데 심판에서는 이런 예외 규정이 없기 때문에 결국 중앙노동위원회, 처분청, 중앙노동위원회 자체가 피청구인 적격을 갖는다. 요렇게 이제 서술하시는 게 요 2문의 답안이에요. 그래서 2문의 답안 분량 자체는 25점 분량이 나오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물론 요 6조를 법조문을 그대로 뭐 1항부터 다 옮겼다면 훨씬 내용이 많아지겠지만, 사례를 물어볼 때 그거를 전부 법전 뺏겨라 이런 의미는 아닌 것 같기 때문에 요렇게 제가 만약에 답안을 작성해도 페이지상으로는 25점 분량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분량을 너무 적게 써서 점수가 안 나오려나? 그런 걱정은 하지 마시고, 일단은 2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정답을 좀 찾아내는 거에 목적이 있었던 문제다. 그렇게 이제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문은 이제 저도 너무 이제 여러분들한테, 저한테 이제 배우셨던 분들한테 너무 죄송한데, 내년에는 이제 정말 뭐 이번에 행정쟁송 점수가 상대적으로 좋은 점수가 나오실 테니까 앞으로도 이제 저는 정말로 이런 부분까지도 열심히 창작해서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자, 이제 3문. 3문은 여러분들 그래도 상당히 이제 쉬웠죠. 요 3문도 대형마트 구체적 전제사실의 변경 없이 시간만 2시간 추가, 그거를 이제 변형해서 낸 건데, 2기 5회 보충 판례 도선면허 몇 톤 몇 톤 몇 명 승선인원 몇 명 몇 명 소폭 변경, 그 판례도 이제 전달해 드렸고, 3기 5회 보충설문에 1번 4번에서 그 일반 처분에 대한 제소기간, 요 날짜 세는 법, 요거 이제 전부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렸으니까 요 내용 자체도 여러분들 잘 쓰셨을 거예요. 다만 설문에서 이제 함정이 하나 있었는데 그거 이제 마지막에 말씀드리고, 자, 5월 29일 날 공고했는데 5월 31일부터 집합명령 금지. 그래서 시간만 이렇게 추가한 겁니다. 그러니까 을이라는 애가 요거에 대해서 8월 30일에 소송을 제기했다. 대상 적격이 인정되느냐. 그럼 소폭 변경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쓰실 때 집합금지 명령의 처분성, 그래서 처분성 인정요건 쓰시고 일반 처분이다. 앞에 쓰셔도 되고 제소기간 할 때 쓰셔도 되고 그건 상관없습니다. 어찌됐든 집합금지 명령은 불특정 다수인에 대한 일반 처분이다. 행정청이 직권으로 경정했을 때, 그럼 요 내용도 우리 답안이 제일 풍부합니다. 요 내용 다 쓰시고 난 다음에 구체적 사실의 변경 없이 소폭 변경이니까 병존한다. 그럼 요 처분 그대로 존재하기 때문에 대상적격 인정된다. 그럼 이제 제소기간, 우리 늘상 연습했던 거잖아요. 법제 20조 안날과 있은 날의 의미, 일반 처분이 고시 또는 공고된 경우. 그럼 여기에서 사실 저는 출제자한테 조금 뭐라고 하고 싶은 게, 이게 변호사 시험에서 출제되던 패턴인데 변호사 시험에서 출제되면 밑에 캘린더를 줘요. 여기에서 그 수험생이 앉아서 6월달은 며칠까지 있지, 7월달은 며칠까지 있지, 그 초조한 시간에 이거는 조금 너무 성의가 없었던 것 같아요. 변시 같은 경우에는 이런 문제를 많이 물어보는데 그때 꼭 캘린더를 줘요. 그럼 캘린더를 보게 되면 일단 숫자를 세기가 쉽단 말이에요. 근데 캘린더를 안 주니까 순간적으로 90일 뒤, 하루 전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되니까 순간적으로 이제 당황을 하셨던 부분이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 일단 여기에서 요 내용을 쓰시고 난 다음에 어느 부분을 이제 실수를 많이 하셨냐면, 자꾸만 이제 고시공고, 고시공고 그러면 협업 규정을 얘기해서 5일이 경과하면 효력이 발생한다. 실제로 이 해설 강사님들도 틀린 분들이 있는데 협업 규정에 의해서 5일 뒤에 효력이 발생하니까 결국 제소기간 도가 안 됐다. 이때 여러분들 만약에 5일 경과 협업 규정이 적용되는 경우라면 그런 경우에는 참고조문을 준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는 참고조문을 안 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언제 효력이 발생했느냐? 우리는 일반 처분 연습할 때 협업 규정이 적용되는 경우도 있고 효력 발생일이 명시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두 가지를 다 연습을 했습니다. 여기선 5월 31일부터 효력이 발생한다라고 아예 설문에서 줬기 때문에 5월 31일 0시부터 효력이 발생하는 거예요. 미리 붙여놓고 31일 0시가 오길 기다리는 겁니다. 그럼 요때 알았다고 간주해버리기 때문에 5월 달에 이제 31일 하루, 6월 30, 7월 31일 요거 다 더하면 이제 62가 나옵니다. 그럼 더하기 28 하면 90일. 그러면 8월 28일까지가 제소기간의 마지막이기 때문에 제소기간이 경과됐다. 그래서 요거는 실제로 협업 규정을 적용해서 실수하신 분들이 상당히 있는 것 같은데 요거의 일단 정답은 제소기간이 도과된 겁니다.
협업 규정이 적용되는 경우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올해 시험은 일단 굉장히 어려운 건 맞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해드렸던 거 2문만 빼면 나머지는 또 3기에서 다 연습했던 내용들, 그리고 다른 분들은 못 들으셨지만 우리만 알고 있었던 육아휴직 사건이라든지 이런 판례들, 사례 문제까지 창작 문제까지 다 전달해드렸기 때문에 그래도 굉장히 그 좋은 답안을 써내서 감사하다라는 톡도 상당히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도 올 한 해 정말로 여러분들 2기, 3기 때 창작 문제 그렇게 만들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했던 보람을 그래도 조금은 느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험 해설 강평은 좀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아직 강사 선택을 못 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간략히만 말씀드리면 어느 선생님한테 가시든지 간에 일단 한림법학원에서 제가 강의하는 무료 특강 용어 해설하고 그림으로 부르는 행정소송법, 이건 꼭 좀 듣고 행정쟁송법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요것만 두세 번만 들으셔도 시작 100m 경주라고 치게 되면 적어도 한 40, 50m에서 뛰는 모습이 될 테니까 요거는 꼭 좀 들으시고 난 다음에 행정쟁송법 그 강의를 시작하시고요. 9월 7일에 이제 고득점 답안 작성 무료 특강을 하니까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 또는 이제 동차로 시험장에 한번 갔었는데 답안 틀 자체가 나는 안 잡혀 있는 것 같다 이러신 분들, 그런 분들은 오셔서 요 특강 들으시면 굉장히 이제 좋은 도움이 될 거고요. 자, 이제 저 커리큘럼 중에 이제 작년까지의 과정에서 이제 아주 크게 바뀐 게 이제 GS1기부터 저는 사례집을 이제 시작을 할 겁니다. 저랑 같이 공부하신 분들은 올해 2, 3기 때 정말로 엄청나게 많은 사례를 다뤘어요. 거의 개수로 치게 되면 창작 사례까지 해서 거의 한 190개 정도, 200개 정도, 이 정도의 사례집이 있는데 그 사례집에다가 또 창작 사례를 마지막에 3기 때 넣어드린 것까지 전부 하게 되면 물론 논점이 늘어나는 건 아닙니다. 근데 다양한 유형의 사건들을 보는 게 결국 사례 연습이기 때문에, 근데 내용이 이제 많아졌단 말이에요. 사건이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2기에 시작하게 되면 이게 너무 버거워요. 그러니까 아예 1기부터 기본 이론 나가면서 기본서도 보시면서 요 사례집 요거를 이제 같이 시작하게 되니까 요 커리큘럼을 꼭 기억하셨다가 아, 나는 사례집을 좀 빨리 접근해서 완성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GS1기부터 사례집 강의가 시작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강사 선택하실 때 강사 선택하실 때 잘 반영, 참고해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 행정쟁송법 지금 많은 선생님들이 있는데 실제로 내용 자체는 틀리게 배우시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건 어떤 선생님한테 배우시든지 간에 궁금한 사항들 오게 되면 저는 이게 왜 궁금증이 생겼는지, 이게 맞는 내용인지 틀린 내용인지 이걸 전부 정말 설명을 다 해드릴 수 있어요. 그 말은 뭐냐, 일단 지식 자체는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한테 배워야지, 자기도 공부해 와서 바로 그 다음날 가르치고 또 가서 외워가지고 와서 가르치고 이런 사람한테 여러분들 쟁송법 배웠다가는 나중에 여러분들 사례풀이 자체를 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시작할 때 시행착오 없이 시작하시고, 자, 정말로 이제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약속드릴 수 있고 정말로 자랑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정말로 성실하고 노력하는 모습은 정말 강의 처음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전혀 변함이 없다라는 건 정말 스스로도 정말 대견하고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또 올 한해 열심히 이제 또 준비했지만 내년 시험을 위해서 또 더더더더 열심히 해서 정말로 제일 좋은 선생님, 정말로 여러분들 합격하는데 최고의 조력자로서의 행정쟁송법 선생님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예, 시험 보시느냐고 고생하셨고 일단 체력 좀 다시 회복 좀 하시고, 일단 답안지는 떠나갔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리 결과 절대 예측하지 마시고 주관식 답안의 점수는 모릅니다. 겸손하게 여러분들 기도 합격을 좀 달라라고 기도하시면서 합격자 발표일까지 성실하게 여러분들 지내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